오늘의 일상 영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유용한 미국 드라마 영어 표현을 정리했습니다. 자, 오늘 표현을 여러분들이 잘 익히면 영어 공부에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너 마음이 콩밭에 가 있네. 자, 어떤 사람이 딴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Your head is up in the clouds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직역을 하게 되면요. Your head, 너의 머리가 is up in the clouds. 위에 구름 속에 있다. 자, 머리가 구름 속에 있으니까 지금 붕 떴다는 얘기죠. 딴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Your head is up in the clouds. Your head is up in the clouds. Your head is up in the cloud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문장에서 up을 빼버리고 Your head is in the clouds. Your head is in the clouds. 이렇게 해도 같은 의미가 됩니다. 자, 응용 표현입니다. 그녀는 항상 엉뚱한 생각을 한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봐주세요. Have one's head in the clouds 하면은, 자, 위에 좀 전에 했는 것과 비슷한 표현인데요. 자기 자신의 머리를 구름 속에 가지고 있다 이 말이니까 엉뚱한 생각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She always has her head in the clouds. She always has her head in the clouds. She always has her head in the clouds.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의 계획은 아직 미정이다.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Up in the air라는 표현인데요. Up in the air. 자, 이 표현은 공중에 위에 있다 이 말이니까 아직도 미정이라는 얘기죠. 아직 미정인 이런 뜻인데, 자, 발음을 주의해야 됩니다. 연음으로 해야 됩니다. Up in the air, up in the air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럼 그의 계획은 아직 미정이다. 영어로 His plan is still up in the air. His plan is still up in the air. Still은 아직이란 뜻입니다. His plan is still up in the ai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모든 게 미정이야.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Everything is up in the air. Everything is up in the air. Everything is up in the air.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는 귀가 큰 게 특징이야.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숙어입니다. Be characterized by. Be characterized by인데요. Characterized 하면은 특징 지우다 뜻인데, 직역을 하게 되면은 뭐뭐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다 이 말인데요. 의역을 하면은 앞에 있는 주어의 특징은 by 이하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귀가 큰 게 특징이야. 영어로 하면은 He is characterized by his big ears. He is characterized by his big ears. He is characterized by his big ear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그 여자는 눈이 큰 게 특징이야. 자, 위와 비슷한 표현이죠. 자, 눈이 큰 게 특징이야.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She is characterized by her big eyes. She is characterized by her big eyes. 자, 이 문장에서 her를 빼버리고 그냥 간단하게 She is characterized by big eyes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언제 제가 다시 문의드리면 될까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밑에 자막을 봐주세요. Check back with 사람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다시 문의하다 뜻입니다. 예를 들면 당신에게 다시 문의하다 영어로 check back with you, check back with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언제 제가 다시 문의드리면 될까요? When should I check back with you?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이 문장을 직역하면은요, should는 뭐뭐 해야 하다 이런 의미니까 언제 제가 당신에게 다시 문의드려야 합니까? 이 말이니까 의역하면은 언제 제가 다시 문의드리면 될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When should I check back with you? When should I check back with you? When should I check back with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응용입니다. 제가 나중에 당신에게 문의드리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제가 나중에 문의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 will check back with you later.
Later가 나중입니다. I will check back with you later. I will check back with you lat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한국 사람이 다 되었군요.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한국말도 잘하고 한국 음식, 한국 문화에 잘 적응하게 될 때 우리는 이제 당신은 한국 사람이 다 되었군요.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자막을 봐주세요. Become Koreanized 하면은 한국화되다 이런 뜻인데요. Koreanize란 단어는 한국화하다 뜻인데 become Koreanized 하면은 한국화되다, 의역해서 한국 사람이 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국 사람이 다 되었군요. 이 말을 영어로 You have become Koreanized. 이 문장에서 have become은 현재 완료입니다. 뒤에 있는 become이 바로 과거 분사거든요. 여기서 have become이라는 현재 완료를 쓴 이유는 어떤 외국 사람이 오래전에 한국에 와서 이제 한국 사람이 되었다 이래 되니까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연결이 되니까 현재 완료를 쓴 겁니다. You have become Koreanized. You have become Koreanized. You have become Koreanized. 자, have become 현재 완료 형태의 응용 표현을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훨씬 더 예뻐졌다. 이 말을 영어로 You have become even more beautiful. You have become even more beautiful. Even은 more라는 비교급을 강조하는 겁니다. 훨씬이라는 뜻입니다. You have become even more beautiful. You have become even more beautiful. 새 신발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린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숙어입니다. Get used to 명사 또는 동명사 ing입니다. 뭐뭐에 익숙해지다 동작의 의미를 지닙니다. Get used to 명사 또는 ing 뭐뭐에 익숙해지다. 자, 그러면은 새 신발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린다. 시간이 걸린다 할 때, 뭐뭐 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할 때 it takes time 뒤에 to 동사 원형 패턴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t takes time to get used to new shoes. New shoes는 새로운 신발인데 신발은 한 켤레지요. 그래서 항상 s를 붙여야 됩니다. It takes time to get used to new shoes. It takes time to get used to new shoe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새로운 일자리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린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새로운 일자리를 영어로 a new position이 합니다. Position 아니고 position. A new position 하면 새로운 일자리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일자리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린다. 영어로 It takes time to get used to a new position. It takes time to get used to a new position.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말 돌리지 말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해요. 자, 말을 빙빙 돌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하면 되겠죠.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밑에 자막을 봐주세요. 숙어입니다. Beat around the bush란 숙어가 있는데요. Bush는 숲을 말합니다. 직역하면은 숲 주변을 beat 때린다 이 말인데, 자, 이 말은 우리가 동물을 사냥할 때 숲 주변을 나무 막대기로 이렇게 때리죠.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 그래서 둘러 말하다, 요점을 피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Beat around the bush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은 말 돌리지 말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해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Stop beating around the bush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stop 동사의 원형이 앞에 왔으니까 명령문이죠. 거기다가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stop beating around the bush 이 표현을 직역하게 되면요. 둘러 말하는 것을 멈춰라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하면은 말 돌리지 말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해요 이 말이 되는 것입니다. Stop beating around the bush. Stop beating around the bush. Stop beating around the bush. 자, 이와 똑같은 표현으로 don't를 써가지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똑같지요? Don't beat around the bush. Don't beat around the bush. Don't beat around the bush. 이렇게 하면 됩니다.